시편 팔십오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그러한 신앙 고백을 여기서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 절에 보면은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라고 기록합니다. 이 땅은 주님의 것입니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시작입니다. 나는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의 시작입니다. 내가 머물고 있는 이 땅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머물고 있는 집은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지금 사랑하는 내 가족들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것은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피땀 흘려서 산 아파트입니다 라고 했을 때는 그것은 신앙의 시작이 아닙니다. 자기 욕심의 시작입니다. 이 나라는 우리 조상들이 세운 거룩한 수천 년 된 나라입니다 라고 시작했을 때는 그것은 민족 우상에 빠져버리는 시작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 땅은 주님의 땅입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그것이 신앙인의 시작입니다. 성도 여러분, 늘, 늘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이요 나중이요, 시작이요 끝이 하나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누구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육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소서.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소서. 이 뭐죠? 우리의 새 생명의 목적이 무엇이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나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내가 취직을 하고 내가 대학을 들어가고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성공을 하는 것의 주체가 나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늘 생각을 할 때, 내가 무엇을 할 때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지 그것을 점검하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는 모든 것이 해결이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항상 내가 중심이 되고 내가 앞서가게 되면 모든 것이 항상 갈등입니다. 항상 갈등이에요. 왜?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일 번이 돼야 되는데 늘 내가 일 번이 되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갈등이 생겨요.
결정하기가 어렵습니까? 결단하기가 어렵습니까? 그 이유가 뭐죠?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거죠. 사도행전에 나와 있던 것처럼 예수의 도를 전하지 못하게 했을 때 사도들이 한 말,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좋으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좋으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좋으냐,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라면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종이 아니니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시편 팔십오 편 육 절의 말씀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달리, 다시 살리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여기서 변화가 되어야 신앙의 문이 열립니다. 믿음의 문이 열려요. 그냥 이거는 따로 내가 어떻게 감히 이러면서 마치 겸손한 것처럼, 그러나 실은 겸손이 아니라 교만입니다. 겸손한 것 같죠? 내가 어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줘. 그런데 거기에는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 버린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죠? 내가 기뻐하기 위하여. 근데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을 하나님의 눈높이로 봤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라고 만약에 그 앞에 주제가 바뀌었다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성도 여러분, 꼭 이 말씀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을 기뻐 받아 주십니다. 마지막 구 절입니다. 진실로 주님의 구원이 누구에게 가깝죠? 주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 경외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존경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두려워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존경과 두려움, 그 뿌리에는 사랑이 들어갑니다. 그것이 경외입니다. 근데 왜 사랑이라는 표현을 안 하고 경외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여기서 이 경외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사랑의 실천입니다. 우리가 언뜻 사랑 이러면은 마치 어떤 그 명사, 형용사로만 생각해서 별로 행동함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실은 사랑은 동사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하나님이 동사 행하신 것이 무엇이죠? 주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이죠.
우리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은 어떻게 알 수 있죠? 자녀가 위험에 빠졌을 때 부모가 자기 몸을 던지죠. 그게 사랑 아닌가요? 그냥 내가 자녀를 사랑한다고 해놓고 그냥 뒷짐지고 자녀가 어디에 가든지 아무 상관없이 그냥, 그냥 말로만 사랑 사랑하면은 그게 사랑하는 건가요? 위선이죠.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근데 왜, 왜 경외라고 표현했냐면 사랑을 실제로 행동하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김으로 사랑을 표현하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라는 얘기예요. 표현하는 것 없이, 실천하는 것 없이 자꾸자꾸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 타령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성도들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이웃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사랑, 부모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 타령 입으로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실제 행동을 나타내란 얘기입니다. 여기 구 절 잘 보십시오. 구원이 어디로 간, 어디에 가깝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가깝다라고 합니다. 그 구원을 통하여 영광이 이 땅에 머문다고 합니다. 그 구원의 실체, 본체가 누구냐면은 예수입니다. 이름이 예슈아, 히브리어 말로. 그 말이 구원이에요. 하나님은 참 멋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주실 때 애매모호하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들 이름을 예수라고, 예슈아라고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그 예슈아를 통하여 우리의 이 죄 문제, 죄 삯인 사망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단번으로 해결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구 절에 영광이 이 땅에, 이 땅이 누구예요? 일 절에서는 주의 땅, 구 절에서는 어떤 땅? 우리 땅. 우리 땅에 머무십니다. 구원이, 예수가 우리 땅에 머무시니 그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니라 임마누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진리를, 이 진리를 이 세상에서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것이 십삼 절입니다. 의가 주의 앞에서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제가 누차 말합니다. 잘못된 신학자들, 잘못된 설교자들, 잘못된 목회자들이 사랑 타령만 해요. 사랑 타령만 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생각하지 않고 사랑 타령만 해요. 그러니까 북한에 있는 김정은이도 포옹해서 사랑해 줘야 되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주사파들도 포옹해서 사랑해야 되고, 이 땅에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이상한 종교 혼합주의자들도 사랑해 안아야 되고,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표현하는 그 주님이 말씀하신 사랑이란 바로 의가 없을 때는 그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그거는 혼합이요. 그것은 부패요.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의로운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것입니다. 거룩이 빠지고 의가 빠진 사랑은 인간의 잔정이죠. 인간의 헷갈리는 겁니다. 잘못된 거예요. 여기 십삼 절 잘 보십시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간다고 하였습니다. 의가 먼저 선행돼야 됩니다. 그랬을 때 주님이 주님을 만날 그 길이 열립니다. 여기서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이 표현이 주님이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주님의 길을 닦아야 주님이 오신다는 그런, 그런 해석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주님은 길이 필요 없어요. 흑암 가운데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무슨 길이 필요합니까? 그 길이 누구에게 필요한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주님을 위해서 닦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닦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가 부르짖었던 그 말씀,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라. 그 외치는 소리, 그 외치는 소리에 뭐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세례 요한이 해석을 해줘요. 그 말씀이 바로 나다. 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라고 말씀하죠. 근데 거기서 길을 닦으란 얘기는 주님을 위해서 닦으란 얘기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닦으란 얘기입니다.
그 닦는 길이 방법이 뭐죠? 회개입니다. 회개하라라는 그 말이 주의 길을 닦으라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너무 더러워졌으니 의로 닦으라. 의가 먼저 앞서서 닦으라. 우리 마음이 너무 낙심이 되어 골짜기처럼 깊이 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 나가질 못하지. 그러니까 그 낮아진 마음, 낙심 좌절에 대한 마음을 도도 올리란 얘기입니다. 교만의 마음이 산처럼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내려다보려고 하니 주님을 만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높은 산은 깎아서 평탄하게 하라는 얘기죠. 대로를 만들라는 얘기죠. 주님을 위하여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그게 뭐예요? 다른 말로 회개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여기 십삼 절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간다라는 것은 주님의 길이 바로 의의 길이라는 말도 되지만 우리 죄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의가 먼저, 의로 먼저 가야 됩니다. 거기에 나타나는 사랑의 행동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회개하라 그러는 거예요. 그것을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것이 바로 그것을 그 의가 의가 나타나는 우리의 고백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시편 팔십오 편 다시 한번 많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딱 세 가지만 봅니다. 첫 번째, 이 땅은 주님의 땅입니다. 내 인생은 주님의 인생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주님의 겁니다. 거기서부터 신앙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이유, 다시 살아난 이유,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기쁘시게 하여 그 목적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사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위하여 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그의 구원이 이 땅에 영광으로 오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본체시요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주님 앞에 의로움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의는 어떻게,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주님의 길이 열립니다. 주님의 그 길, 주님께 나아가는 그 길, 우리의 길이 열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 위에 회개하기 바랍니다. 함께 주님의 길을 닦는, 주님 앞에 회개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구원, 바로 그 예수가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시며 바로 하나님 본체의 영광이심을 찬송합니다. 늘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을 영원토록 찬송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뒤를 돌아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앞을 바라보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과 영원토록 찬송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